네, 안녕하세요. 여성국극 배우이자 판소리를 하고 있는 국악인 박수빈입니다. 네, 이렇게 소리로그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수 있게 돼서 굉장히 떨리고 또 잘하고 싶은 욕심도 많은데요. 가요를 커버한 저의 인생 음악에 가요를 커버한 커버곡과 그리고 제가 만든 곡 세 곡 이렇게 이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긴장이 많이 돼가지고 어, 떨, 어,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어, 한번 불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볼까요? 네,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마음이에요. 한동안뜸했었지. 웬일일까 궁금했었지. 혹시 병이 났을까 너무 답답했었지. 안절부절했었지. 한동안 못 만났지. 서먹서먹 이상했었지. 혹시 마음이 변했을까 너무 답답했었지. 안절부절했었지. 밤이면 창을 열고 달님에게 고백했지. 애틋한 내 사랑을 달님에게 고백했지. 속절없이 화풀이를 달님에게 되겠지. 속절없이 화풀이를 달님에게 되겠지. 네, 제가 아홉 살 때 음악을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저를 지켜준 음악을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 사람들은 길이 다 정해져 있는지 아니면 자기가 자신의 길을 만들어가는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이렇게 또 걸어가고 있네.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무엇이 내게 정말 기쁨을 주는지, 돈인지 명예인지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인지 알고 싶지만 알고 싶지만 알고 싶지만 아직도 답을 내릴 수 없네. 자신 있게 나의 길이라고 말하고 싶고 그렇게 믿고 돌아보지 않고 후회도 하지 않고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아직도 나는 자신이 없네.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 그건 누굴 위한 꿈일까? 그 꿈을 이루면 난 웃을 수 있을까? 아, 지금 내가 어디로 어디로 가는 걸까? 난 무엇을 위해 살아야 살아야만 하는가? 가야지 태원을 향해 가야지. 가야지. 저의 길을 가면서 여러분들한테도 위로를 드리고 싶습니다. 숨을 크게 쉬어봐요. 당신의 가슴 양쪽이 저리게 조금은 아파올 때까지 숨을 더 뱉어봐요. 당신의 안에 남은 게 없다고 느껴질 때까지 숨이 벅차 올라도 괜찮아요. 아무도 그댈 탓하진 않아. 가끔은 실수해도 돼. 누구든 그랬으니까 괜찮단 말, 말뿐인 위로지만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당신의 한숨 그 깊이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 내가 안아줄게요. 네, 말이 많았지만 결국에 제 음악성은 바로 이겁니다. 나의 그대가 원한다면 어디든 무대야. 유머러스한 사람이 요즘의 추세지. 아, 자고로 광대는 관객을 기쁘게 할 줄 알아야지. 같이 놀고 가지고 놀고 잘 놀 줄 알아야지. 오늘부터 너의 연예인이 되기 위한 데뷔 무대, 코믹, 멜로, 액션, 에로 마음에 드는 걸 찍으시죠. 지금부터 슛 들어갑니다. 영화 한 편 찍으시죠. 엔딩에 키스신 있어. 정말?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연기와 소리 코미디까지 다 해줄게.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아, 왜 그래? 또 왜 울어? 우는 모습도 예뻐. 근데 왜 우는데? 그러자 그녀가 웃는데. 항상 개인기와 신기한 이벤트 쇼쇼쇼. 준비 다 끝났으니 우울한 날에 말씀하셔 셔 분위기 띄울 때 여성국극 간판 드리고 모두 잡을 때 판소리 한곡 꼭꼭 리듬 작업 볼 때 제 제 제제제 땀 하늘 높이 날고 불 땐 사물놀이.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연기와 소리 코미디까지 다 해줄게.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네. 아, 지금까지 이제 저에게, 저의 이제 예술 활동에 좀 힘을 준 가요를 커버를 해봤고요. 지금부터는 제 자작곡입니다. 어, 첫 번째 곡은 제가 한 십삼 년 전에 작곡한, 작사, 작곡한 곡인데, 뭐 이 중간에 막 대금도 넣고 싶고 막 다 넣고 싶은데 제가 처음으로 작곡을 공부하면서 찍은 건데 한번 재밌게 들어봐 주세요. 제 음악성입니다. 물을 뿌려와 도가 속 뜨거운 기름은 다시 활활활. 난 남들과 달라. 지금 자리는 잠시뿐 난 자유롭게 꿈을 꿔 꿈 꿈 꿈 꿈을 꿔 꿈 꿈 꿈. 아마도 그랬겠지. 착각하고 착각했지. 내가 여기까지라고. 나는 못한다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라고. 그냥 편하게 사는 게 나는 좋았겠지. 하지만 아닌디. 비겁한지 내 속에 내가 있는디. 나 걱정돼 막막해 두려워. 저 하늘 뚫도록 끝없이 살아가는 저들을 제쳐두고 세상은 내 맘대로 할 수 있어. 내 발 아래 세상을 다같이 제로 하하하 소리 질러. 오늘은 신나게 슈리 댄스 들썩들썩 들썩 들썩 타오르는 공동의 세상이 불을 뿌려와 도가 속 뜨거운 기름은 다시 활활활. 난 남들과 달라. 지금 자리는 잠시뿐 난 자유롭게 꿈을 꿔 꿈 꿈 꿈 꿈을 꿔 꿈 꿈 꿈. 네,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풍도아리랑이라는 곡인데요. 어, 안산시에 풍도라는 섬이 있어요. 이 풍도가 청일전쟁의 시발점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기회 되시면 풍도에 한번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유람선에서 틀어준다 해서 만들었는데 안 트는 것 같더라고요. 네, 한번 가볼게요.
언제쯤 생겨났나 얕은 바다 어딘가에 잠겼다가 생겨났나 뭐가 그리 서러운가. 그리움에 목이 말라 뒤척이다 올라왔나. 처절한 몸부림에 그대 여기 나타났나. 높은 산 조개 껍질 어찌 거기 있을까나. 너의 속살 바다 위 단단히 굳었으니 높은 산 조개 껍질 어찌 거기 있을까나. 너의 속살 바다 위 단단히 굳었으니 모여든다 모아든다 안산 물길 따라 그리운 이내 맘도 풍도로 모여든다. 오, no, no, 네. 풍도라는 섬이 굉장히 아픔을 많이 갖고 있는 섬이지만 그 또 하나로 유명해요. 그게 바로 야생화라는 건데, 그 야생화가 겨울을 이기고 제일 먼저 피워내는 꽃입니다. 아주 색, 형형색색 아주 예쁘고 아름다운 꽃인데요. 어떤 힘든 역경도 여러분들이 이겨내고 야생화처럼 피어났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야생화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부지런히 피워나는 복수초야, 너의 눈물 바람에 실려간다. 얼마나 그리워서 정월부터 봄마중을 나오는가. 뒤질세라 피워나는 바람꽃아 무엇에 토라져 등 돌리나. 덧없는 사랑 찾아 헤매는 내가 너무 부끄럽다.
나는 단 한 번을 산다 해도 너처럼, 또 다른 삶을 산다 해도 너처럼, 바람에 내 몸 부서져도 영원히 풍도에 남으리라. 나는 단 한 번을 산다 해도 너처럼, 또 다른 삶을 산다 해도 너처럼, 바람에 내 몸 부서져도 영원히 풍도에 남으리라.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가 인사를 하고 나갔었지만 제가 본업인 판소리를 못 들려드리고 간 게 너무 아쉬워서 부채를 들고 나왔습니다. 다시 여러분들한테 춘향가 중 한 대목을 들려드릴 생각인데요. 음, 춘향가는 굉장히 길죠. 저희 소리가 이제 여섯 시간 정도 되는데 그걸 다 드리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돌을 던질지 모르니까 <laughs> 짧게, 그중에는 이제 편지 대목이라는 데가 있는데, 어, 춘향이가 이제 병관사 그 변사또 변사또의 수청을 거부해서 이제 그, 그 뭐지 그 생일 잔치 때 이제 죽, 죽게 돼요. 죽게 돼서 이제 사랑하는 임한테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방자를 통해서. 이도령은 또 장원급제를 해서 이제 암행어사가 돼가지고 남원으로 내려와요. 근데 중간에 남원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방자랑 이도령이 만나는데, 방자는 이도령을 못 알아보고 이도령은 방자를 알아보고 해서 벌어지는 해프닝입니다. 어떻게든 쫄라가지고 방자가 갖고 있는 그 춘향이의 편지를 뺏었죠. 그리고 이도령이 그 편지를 펼쳐서 보는데, 표로강음이 유금 삼재여 척서가 돈저로고 홍안이 없음에라 천해를 바라보니 망하니 옥천이요 운산이 원경이 심장이 고열이라. 이화의 독연 울고 동어 밤비 울제 적막히 홀로 누워 상사일념이 치황철루라도 차하는 안절이라. 무심한 우저몽은 절제그락가락 정불자억 예요 피불자성이라. 오 창탄으로 화조월색을 보내옵더니 신관사또도의 무예 수청들 아홉 개에 저사무피 없다가 모진 낙형을 당하여 미구의 창아지 혼이 되겠사오니 바라건대 서방님은 기림만족록을 누리시고 자생의 맺은 하늘 후생길나 다시 만나 이별 없이 사사이다. 편지 끝에다 아자를 쓰고 아자 밑에는 고자를 쓰고 무명지 가락인지 아따따따 깨물어서 평산 나간 기로 기격으로 혈서를 똑똑 똑 찍었구나. 아이고 춘향아, 서절에 무슨 죄가 되어 네가 이 형벌이 웬일이냐. 나도 너와 작별하고 독서당 공부하여 부른 저 내완든디 네가 조금이 웬일 이냥 편지를 더 손으로 움켜쥐고 아이고 전양아, 어, 아이고 보시오, 전양반이 눈물로 남의 편지 다 적시오 하고 쫓아가서 어사또를 이리저리 살펴보니 책실에서 모시고 있던 서방님이 분명구나. 이리 어찌 될 일이냐. 아이고 서방님, 소인 방자 논분 아니요 대감마님 행차후에 개체안녕 허없시며 서방님도 먼 먼 길에 노동이 나니 나시오소. 살려줘 살려줘 중아씨를 살려줘. 오냐 방자야 우지 마라. 내 모양이 이꼴은 되었으나 설마 너 아씨 죽는 꼴을 보겠느냐. 우지를 말라 면 우지를 마라.